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왕십리역에서 임종석 실장이 시민을 만나가지고 인사를 합니다. 거기에 이제 홍영표, 윤영찬, 송갑석 의원이 함께 시민들을 만나가지고 일일이 악수를 하면서 선거운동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지지자들이 임종석 화이팅! 막 이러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임종석 지지하는 유권자들이. 그런데 임종석 이분이 여기 왕십리역 광장에 저녁 인사하러 왔다. 만나러 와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의 한결같은 마음은 다 똑같을 것이다. 그리고 민주당이 하나로 통합해가지고 총선에서 이겨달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뿐이다. 나 임종석이는 이 간절한 마음을 당 지도부에서 받아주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짤막하게 인사를 한 다음에 홍영표, 윤영찬, 송갑석, 임종석 이 네 사람이 이제 악수를 하면서 인사를 합니다. 요때 백발이 희끗한 한 남성이 딱 나타나요. 이 남자는 임종석을 향해 가지고, 아니 근데 실장님, 저 성동에 말뚝 박았습니까? 아니 성동에 말뚝 박았어요? 큰 소리로 고함을 지릅니다. 그런데 임종석이라는 사람이 운동권 출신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당황을 하지 않습니다. 아니면 이런 일을 많이 당했든지 하여튼 당황을 안 해요. 그리고 백발의 남성에게 조용히 해달라고 쉿! 자, 이렇게 손짓을 합니다. 또 다른 사람이 소리를 질러요. 엄청 세게 말폭탄을 던져버립니다. 뭐라고 던졌느냐? 당신들 말이야, 윤석열 정권하고 싸움 한번 제대로 못하고 말이지, 어? 한 번도 하지도 않았잖아. 그런데 여기 왜 왔어? 여기 와가지고 민주당 얘기하고 있어? 당신이 전대협 의장했던 사람이 그러면 돼? 어? 이렇게 말폭탄을 막 던져버립니다. 그래도 임종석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소리 지르는 그 사람을 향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리 지르는 이 사람들은 이재명을 지지하는 강성 지지자들인데 개딸로 불리는 사람들이에요. 그 남자들입니다. 남자들도 개딸인가? 많이 헷갈릴 정도예요. 예, 아주 그냥 아수라장이 되어버린 성동구 왕십리역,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추태를 부리는 개딸들의 행동 정말 보기 역겹더라고요. 자, 분위기를 완전히 고성으로 막 그냥 말폭탄으로 던져버리는 그런 분위기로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저 임종석 이분은 가만히 서 있고 그 윤영찬 의원이 참다 참다가 안 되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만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누가? 여기서 그들은 개딸들이에요. 계속 이어집니다. 말폭탄이. 당신들이 지금까지 싸움을 제대로 한 적 있어? 윤석열한테 싸움을 제대로 했냐고! 이 개딸들 정말 무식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윤석열?
대한민국 국민이 소환해가지고 대통령을 하시는 분한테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한테 이렇게 대통령 호칭도 붙이지 않고 이렇게 소리를 그냥 지릅니다. 거기야 무슨 가수들의 무대입니까? 거기도 왜 지랄들이에요? 어처구니가 없다는 말씀은 내가 여러분께 드리는 겁니다. 세상에 대한민국 도대체가 왜 그러는지, 누구 때문에 이런 개판이 됐는지 정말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 이재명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요, 어느 한 여성이 끼어듭니다. 이제 옆으로 막 끼어들어요. 끼어들면서 같이 항의를 하면서 현장이 완전히 아수라장을 만듭니다. 아주 개판을 만들어요. 이게 대한민국 국민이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에는 개딸은 사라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계속 개딸들의 행패는 이어지고 있고요. 이때 또 윤영찬 의원이 또 나섭니다. 아니, 여러 가지 상황이 정상적으로 가지 않고 있는 거 아니냐. 지금 이재명 당에서 윤영찬이가 어떻게든 불을 꺼보려고 안간힘을 쓰는데도 이들은 완전히 전쟁터를 만듭니다. 아니, 이재명 당에서 전부 다 코드프 시킨 사람들이 지금 모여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왜 개딸들이 나서가지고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중앙당에 시킨 거야 뭐야? 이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지지율이 그냥 땅바닥으로 막 꼬꾸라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하고 있는 건지 뭐 못하고 있는 건지는 국민 여러분이 판단하시는 것이고, 세상에 이런 일이 왜 생기는 겁니까? 웃기잖아요. 그럼 더 웃기는 게 있습니다. 자, 유튜버들이 거기 가서 그 개딸들이 공격하는 장면, 소리 지르면서 말폭탄 막 던져버리는 이런 현장 상황을 담아요, 카메라에. 그리고 이것을 이재명이네 마을 공유합니다. 자, 이것을 본 클리앙 이용자는 시원하게 말씀들 하시네요. 이렇게 또 막 패거리들이 뭉쳐가지고 또 막 공격을 합니다. 아니, 맞는 말 하셨네요. 조용히 있다가 선거 때가 되니까 나와가지고는 욕한다고 손가락질하는 거 보소. 저 사람들 운동권 기득권이라 매도당해도 싸. 저 파란 유니폼 왜 입고 다니는데? 너네들? 임종석, 홍영표, 윤영찬, 송갑석 장난치냐? 미쳤니? 이렇게 막 그냥 난리를 핍니다. 이러니 민주당이 바람잘 날 없죠. 국민의힘 차근차근 지금 분위기 딱 조성하면서 지금 정상적으로 공천 마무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민주당은요, 지금 개떼들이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행패를 부리는 이런 대한민국 정치판, 앞으로는 우리 미래 아이들에게 이거 보여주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클리앙 재명이네 마을 아주 이걸로 온통 도배하고 있습니다. 뭐 재명이네 마을 어떤 네티즌은 속 시원해, 꼴 좋네, 아이씨부랄 거, 이것이 바로 바닥 민심이야. 평범한 시민보다 못한 수박들. 너네들 거기 왜 가 있어? 말뚝 박았니? 왕십리역에다가 쓴소리 좀 들으니까 고개 돌리고 딴정 부리네. 쟤네들 참 웃기는 애들이네. 지금 당신들이 하는 짓, 해당 행위 이거 진정한 민주시민 감사하다 이런 글이 올라와요. 진정한 민주시민이 아니고 이재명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개딸들의 행진입니다. 이것을 진정한 민주시민이라고 이렇게 또 막 그냥 포장을 해가지고 장난치는 이재명 강성 지지자 개딸들의 이런 행패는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있으면 안 될 그런 짓거리들이 아니겠습니까? 참 기가 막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겨. 재명이네 마을 클리앙 여기서 그냥 터져나오는 그 댓글들이 정말 과관이 아닙니다. 뭐? 개시민 여러분, 매력이 터진다. 정말 멋지다. 뜸뜸뜸 으뜸이다. 이러고 자기들끼리 자화자찬하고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라도 우리 이재명 아버지를 지켜야 된다. 여기가 무슨 전쟁터입니까? 이런 삽질을 해대니까. 그리고 어제 보세요. 이재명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뭐 탈당은 자유야. 너네들이 가고 싶으면 나가고 입고 싶으면 입고 내가 왜 말리니? 안 말려. 이건 다 나가라 이 소리잖아요. 어제 그 이재명의 그 인터뷰 때문에 오늘 내 여론조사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얼만큼 더 지지율이 하락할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좀 기다려보자고요. 어쨌든 그 임종석이가 이재명한테 간곡하게 요청드린다. 중구 성동갑에 대한 의결사항을 재고해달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내가 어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전략공천위원회는 중구 성동갑 여기에 전현희 의원을 그냥 꽂았어요. 그리고 최고위는 최종 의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 임종석이 입장에서는 방향을 바꿀 시간이 있다. 그러니까 단합과 통합을 복원하고 민주당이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반전의 계기를 만들어 주어라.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한 거죠. 그런데 민주당에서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자, 격백, 이재명 둘이는 딱 붙어가지고 임종석은 무조건 쳐내야 된다. 홍영표 쳐내야 된다. 안민석이 쳐내야 된다. 십수명이 탈당을 했고 또 탈당이 너시를 이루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조금 더 기다려 보십시오. 빈집 될 겁니다. 어쨌든 임종석이는 어제 저녁도 또 오늘 또 계속 왕십리역 또 그 성동구를 다니면서 아침 인사 저녁 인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만 개딸들이 본격적으로 임종석이 앞에서 개망신 주는 거 이것을 연구해가지고 지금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런 중구 성동갑. 자, 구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처음에 왕십리역에서 임종석이하고 그 홍영표, 송갑석, 윤영찬이가 함께 네 명이 인사를 다닐 때는 자, 이 네 명 이들은 지금 마음이 꽉 짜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탈당은 뭐 기정사실화 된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들이 무소속으로 출마하느냐 아니면 이낙연 당으로 들어가서 함께 합류하느냐, 자, 요것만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걸 김재구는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표 찢어지잖아요. 결국은 우리 국민의힘이 아주 험지에서 당선되는 아주 기이한 일들이 아마도 생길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던 의석보다 더 많은 의석이 국민의힘으로 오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해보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예. 뭐 이낙연 당도 이제 뭐 박영복인가요? 이분 돌아가지고 이제 뭐 3석인가 되던데 모르겠습니다. 3월 2일까지 이낙연 당으로 십수명이 또 들어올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재명의 저 헛짓거리 때문에 민주당은 아주 초박살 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하나 지금 뭐 조국 신당이 오늘 보니까 여론조사에서 6%까지 올라왔더라고요. 3위더라고 조국이가. 그걸 보고 이재명을 배웠나? 조국 신당, 조국 이름 붙여가지고 조국 신당이에요. 이재명도 이제 민주당 없애버리고 이재명 당으로 바꾸면 더 지지율 올라갈지도 모른다, 이런 착각 속에 지금 빠져 있는지 도대체 이재명의 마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정치판, 이것이 이재명의 감추어진 비밀. 그러나 이재명은 4월 10일이 오기 전에 본인의 속셈을 다 드러낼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왕십리역 여기서 이런 참 말도 안 되는 개딸들이 와가지고 말폭탄을 던지고 난리를 피우고 아수라장을 만들고 마치 전쟁터가 그런 것을 국민에게 보여줍니까? 참 암담하네요. 어쨌든 4월 10일 날은 우리가 국민의힘이 꼭 이겨가지고 저들의 저런 모습을 완전히 대한민국에서 없애버릴 수 있는 그런 힘을 국민의힘으로 몰아줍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구였습니다.